음.
그, 그게...
어?
어,
음.
사실은...
나 가자.
자네...
어,
아이고... 어,
음.
그런 것이 아니라... 어,
아.
어? 어, 아이고...
응?
어,
예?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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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음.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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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자. 아이고.
응?
어, 아,
음.
아, 어.
어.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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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까.
아.
예. 음. 가자. 음.
응?
어. 음.
응?
가자.
응?
아하.
<laughs> 좋았어.
음.
응.
어이. 음. 이봐 이봐. 응? 으악! 어이.
어, 어.
응? 음. 어? 오. 음. 좋아.
<laughs> 귀여운 후냐, 나와라.
아,
어, 어, 우와.
이 돌풍은 뭐야?
후냐다.
아하. 이봐, 이봐. 어?
그래, 그래.
이봐. 어? 응? 음. 음. 음.
음.
음. 이봐.
응?
음. 가자.
자기? 오.
응.
어, 어.
응? 아하. 뭐? 응.
어?
어. 응. 응. 가자. 자. 앙. 이봐. 아. 어?
음.
응. 깡. 음. 와우.
음?
<laughs>
음.
응.
음?
가자. 음. 이봐, 이봐. 야호! 가자고. 저, 잠깐. 찾았다.
어?
음.
대요정, 후냐의 마음을 모두 모아왔어. 얼른 나오라고.
예, 정말 후냐의 마음을 다 모아오다니.
대요정? 그냥 늙은 요정 같은.
수염난 요정이라니 너무.
시끄럽다. 귀찮게 할 거면 대요정님이라고 불러라.
이봐, 대요정!
버릇없는 녀석아. 그나저나 세상의 위기라는 게 뭐냐? 얘기나 한번 들어보자. 음,
어때? 세상에서 가장
음, 음. 알겠다. 수호 세렌의 숲으로 가거라. 거기
세렌의 숲이라면 돈돈족들이 말했던 그거라면 걱정하지 마. 어차피 촌...
그것뿐만이 아니야. 진짜 문제가 무엇인지.
응? 진짜 문제?
그리고 너, 너는 날 좀...
응? 이 녀석은 왜?
그건 알 필요 없고 너희들은 여기서 기다려라. 오호. <laughs> 요상하군, 희한하군. 어이, 아무래도 직접 물어보는 게 좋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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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슬 나오시게나. 마침내 깨어났군. 진정하게 이름 없는 왕국은 이미 무너졌다네. 그동안의 기억조차 남아있지 않을 정도로 완전히 잠들어 있었군. 잘 듣게. 지금 자네가 이렇게 깨어있을 수 있는 시간은 아주 잠깐에 불과해. 어떤 문제로 인해서 다른 세계에서 넘어온 영혼이 자네 몸을 차지해버렸다네. 그 질문에는 나도 답해줄 수 없군. 그래도 일단 내가 자네를 깨웠으니 조금씩은 자네의 몸과 그 몸을 차지한 영혼에 간섭할 수 있을 걸세. 그 문제라면 조급해하지 않아도 될 것 같군. 코라는 버릇없는 녀석과 자네의 몸을 차지한 영혼이 같은 목적으로 움직이고 있으니까. 음, 다시 잠들고 말았군.
이제 정신이 드는 모양이군. 이 녀석에게 볼 일은 이제 없으니 친구들에게로 돌아가지.
뭐야, 한참을 기다렸잖아.
뭐야, 뭐야. 둘이 뭐하고 온 거야? 응? 응?
으이, 시끄러운 녀석들 같으니 더 용건이 없으면 어서 돌아가라. 요정 마을로 돌아가면 세렌의 숲으로 안내를 받을 수 있을 거다.
그래.
아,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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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야호! 응? 어? 어. 그래. 안녕하시어요. 저는 호롱이라 합니다.
아, 네가 세렌의 숲까지 안내해줄 요정이군.
네, 촌장님께서 특별히 잘 안내해드리라고 말씀하셨사옵니다. 아, <laughs> 너무 너무 귀엽다. 음. 아참, 세렌의 숲 가는 길은 마물들이 많아서 위험할 수 있사오니 항상 주변을 경계하시는 것이 좋을 것이옵니다.
걱정하지 말라고. 이 친구는 우리 왕국의 수호기사야. 자, 그럼 이제 세렌의 숲으로 출발해볼까? 신난다!
마, 마물들이 나타났사옵니다. 아무래도 저희를 공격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어찌하옵니까?
어쩌기는 우리가 모두 해치울 테니 걱정 말라고. 음.
우와, 정말 대단하시옵니다. 우와.
하하하! 뭐 이 정도 가지고. <laughs>
확실히 마물들의 행태가 심상치 않사옵니다. 방금 전에 마물들도 먼저 공격하는 녀석들이 아니었단 말입니다.
일단 세렌의 숲으로 가자고. 마물들이 더 나타나기 전에.
이쪽이옵니다.
음.
아니옵니다.
어?
아무래도
가자고.
무슨 일이야?
누구야?
저저
흥.
부탁한다고.
흥.
이보게.
흥.
어?
어?
응.
음.
좋아.
분명히 아무도 마을에 들이지 말라고 했잖아.
요미족 촌장님, 들어보시어요. 지금 요정족 마을에서도 난리가 났사옵니다.
시끄러워. 난 지금 외지에서 온 누구와도 말하지 않을 거야.
뭐야? 뭐가 이렇게 막무가내야?
너희들이 누군지 내가 어떻게 알아? 믿을 수 없는 사람과는 말하지 않을 거야.
아휴, 역시 요미족들은 촌장마저 교양이 부족하네요. 어쩔 수 없사옵니다. 마음에는 안 좋으나 요미족들의 경계를 좀 누그러뜨릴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어? 어, 어떻게?
누구에게나 고민이라는 게 있겠지요. 요미족의 이야기를 들어보시는 게 어떻겠사옵니까?
음, 역시 그런 방법밖에 없는 건가? 자, 이 정도면 우릴 믿을 수 있겠어?
어, 저,
요미족 촌장님, 아이들이 사라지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사옵니다.
뭐라? 요정족도? 그랬구나. 그럼 그렇다고 미리 얘기를 하지.
언제 말할 기회를 줬냐?
그래서 범인은 누군지 알아냈는가?
아무래도 돈돈족이 벌인 일 같사옵니다.
과연 요즘 돈돈족들의 행동이 수상쩍더라니 놈들 짓이었고 내 이놈들을 모조리 잡아다가 돼지 통구이를 만들어버리겠어.
촌장님! 멈춰요!
오, 우리 퐁퐁이 마침 잘 왔다. 지금부터 요미족들을 모아 돈돈족을 치러 가려던 참이었죠.
뭐, 뭐야? 네가 왜 여기에 있는 거야?
왜냐니? 여긴 퐁퐁이의 마을이다.
마침 잘 됐다. 어서 저 녀석 좀 진정시켜서 차분하게 얘기를 해보자고.
퐁퐁아, 아는 자들이냐?
응, 이 친구들 엄청나다고. 가을숲에서 퐁퐁이를 구해줬어.
오, 그랬군. 보기와는 다르게 쓸만한 모험가들이었구나.
흥흥과 치치에게 이야기 들었어. 퐁퐁이가 친구들을 데리고 돈돈족에 있는 숲의 경계로 가볼게.
너희끼리만 가면 위험할 텐데 괜찮...
응, 걱정하지 말라고. 뭔가 친구들이 퐁퐁이를 지켜줄 거야.
음, 그럼 퐁퐁이와 우리 아이들을 부탁하지. 퐁퐁이가 함께 가니 요정족 꼬마는 여기에서 기다리는 게 좋겠구나.
에이.
오! 으이.
으흠. 가자!
와, 와! 오, 귀여워, 귀여워.
야, 클로이!
아. 아. 응.
저기.
어, 어?
아, 알린! 돈돈족이잖아! 죽은 건가?
음.
어, 찾았다! 아! 응. 아? 아? 누구더러 돼지래? 음? 꼴 좋다 이놈들! <laughs> 그나저나 이 녀석은 어떻게 해야 하지?
도, 도와줘.
에? 이 녀석도 돈돈족이라고! 우리를 공격한 녀석들과 한패란 말이야!
하지만 같은 돈돈족의 공격을 받은 것처럼 보이는 걸 뭔가 사연이 있지 않을까? 원래 돈돈족은 이렇게 난폭하지 않았어. 봉봉이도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 이 주변에는 상처에 잘 드는 약초가 많이 자라고 있어. 약초를 으깨서 발라주면 금방 나을 거야. 그럼 우리 다 같이 약초를 찾아보자.
아이고, 난 모르겠다. 뭐해? 어서 약초를 사용해. 오, 효과가 있나 본데?
도와줘서 고맙다.
아까 그 녀석들 네 부하 아니었어? 왜 너를 공격한 거야?
돈돈 부족 마을에 이상한 균열이 생겼다. 그 균열에서는 알 수 없는 기운이 새어나왔다. 그 기운의 영향을 받은 돈돈 부족들이 시름시름 앓더니 이성을 잃고 흉포하게 날뛰기 시작했다.
음, 그때 숲의 수호자 실바가 우릴 찾아왔다. 음,
실바 할아범이?
그렇다. 실바가 우리에게 요미족과 요정족의 아이를 데려오면 돈돈족의 병을 치료해주겠다고 약속했다.
실바 할아범이 아이들을 납치하게 시켰단 말이야? 거짓말.
사실이다. 그리고 나는 실바의 제안을 거절했다. 하지만 가족과 친구들의 병을 낫게 하고 싶었던 부하들은 실바의 제안을 받아들였지. 음, 아무래도 우리 부족이 너희들에게 큰 잘못을 저지른 것 같다. 내가 대신 사과하겠다. 음, 염치가 없지만 부탁을 하나 하고 싶다. 달머금 꽃을 구해주었으면 한다. 이것은 요미족과 요정족의 아이들을 위해서도 필요한 일이다. 음.
달머금꽃?
달의 기운을 머금은 꽃. 다 돈돈 부족을 치료하면 납치된 아이들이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있을 테지.
여기서 북서쪽으로 가다 보면 큰 버섯 늪지대가 나오는데 거기에 달빛이 모이는 곳이 있을 거야. 퐁퐁이는 마을로 돌아가서 촌장님에게 이 이야기를 전달.
나는 이곳에서 기다리고 있겠다. 부디 달머금 꽃을 구해주기를 바란다. 음.